이번 시간에는 구멍혈자가 포함되어 있는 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멍혈이죠. 자, 10번째입니다. 짤착입니다. 손수변이죠. 좁을착입니다. 손을 좁게 한다는 거죠. 이 상태에서 손을 좁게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무언가를 짜낸다. 그래서 짤착이 되겠습니다. 우유를 짠다. 그래서 짠다는 얘기죠. 짤착이 되겠습니다. 11번 엿볼규입니다. 법규규죠. 구멍혈입니다. 구멍 속으로 법규를 잘 지키고 있는지 엿본다는 거죠. 그래서 엿볼규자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째입니다. 짤착입니다. 손수변이죠. 변이라고 하는 것은 좌측에 있는 한자를 말합니다. 우측에 있는 한자는 방이겠죠. 변방이 되겠습니다. 변방. 변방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와 국가 사이의 경계선, 변두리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변, 좌측에 있으면 변, 우측에 있으면 방입니다. 변방. 그래서 손을 좁게 하여 물체를 짠다는 얘기죠. 짤착이 되겠습니다. 11번째, 구멍혈입니다. 법규규죠. 구멍 속으로 법규를 잘 준수하고 있는지, 잘 지키고 있는지 엿본다는 얘기입니다. 지켜본다는 얘기입니다. 엿볼규가 되겠습니다. 11번은 짤착, 손을 이용해서 손을 좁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좁힌다는 거죠. 그래서 짤착이 되겠습니다. 11번째, 법규규 구멍혈, 법규를 잘 준수하고 있는지, 잘 지키고 있는지 구멍 속으로 지켜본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멀리서 지켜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엿볼 규자가 되겠습니다.